안녕하세요. 삼십일 기 김우솔이라고 합니다. 앞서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작년 한 해 견습선교사로 캄보디아에서 일 년을 보내면서 고아원 사역과 행정 사역을 담당했습니다. 음, 먼저 사진 몇 장 보시겠습니다. 아, 네. 제가 그곳에서 아이들하고 찍은 사진이고요. 넘겨주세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단기 선교팀이 왔을 때 같이 찍었던 사진인데 저기 제일 오른쪽에 시커먼 게 저예요. 네, 넘겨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그 단기 선교팀이 후원해 주셨던 선교비로 저희가 찬양팀 유니폼을 맞춰 입고 찍은 사진인데 제가 어디에 있는지 찾는 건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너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너무 떨리지만 섰는데요. 하나님의 선교라는 주제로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부끄럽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기억할 수 있는 어릴 때부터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나는 왜 나일까? 나는 왜 나여야만 할까? 그럴 수밖에 없던 구체적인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딸둘 있는 집 막내딸로 충분히 사랑받고 자랐는데도 이상하게 제게 세상은 슬픈 곳이었습니다. 사람들의 웃는 얼굴 속에서도 처연한 눈빛을 받고 기뻐하는 순간에도 짊어지고 있는 고단함을 떠올렸습니다. 경험해보지 못했는데도 이해가 되고 알 것 같은 이 감수성이 저는 너무 버겁고 힘들었습니다. 워낙 곁을 잘 내주지 않는 기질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이 질문에 대해 속 시원히 말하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 저는 점차 제 자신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. 삼 년 전 여름 이 주간 캄보디아로 떠난 단기 선교에서 하나님은 매일매일 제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우솔아, 내가 너를 사랑한다. 그리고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. 한 번도 열린 적 없던 마음의 빗장은 그렇게 한순간 풀려버렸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하니 하나님을 알게 됐고 하나님을 알기 시작하니 보이는 것들이 있었습니다. 내 마음 한편의 짐으로 남아 있었지만 두렵고 무섭다며 애써 외면하고 미뤄두었던 그 비전에 대한 응답도 그중 하나였습니다. 그렇다면 제 삶은 그리 녹록치 않을 것이었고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싶었습니다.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처럼 하나님을 대면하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기특한 마음을 가지고 갔으면 선교지에서의 하루하루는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곳이어야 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가장 먼저 찾아왔던 건 제 자신에 대한 실망이었습니다. 그것은 특히나 관계의 문제에서, 문제에 있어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. 저는 생각보다 착한 사람도 아니었고 인내심도 없었습니다. 어느 날 의견 충돌로 속이 상해서 센터 마당 벤치에 혼자 앉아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다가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. 우솔아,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? 근데 내가 그도 너무너무 사랑한다.
문제는 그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바라보는 제 시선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서울에 있을 때에도 스스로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너무 명확해서 그것이 종종 쉽게 사람을 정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곤 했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저의 모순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감추고 싶던 부분, 이것만은 보여주기 싫다고 끝까지 자존심 부렸던 밑바닥까지 주님은 집요하리만큼 다 내어놓길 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이전에 제가 알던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어서 처음엔 당황했고 서운했고 나중엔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하나님 앞에선 그냥 솔직해질 수 있었습니다. 더 이상 숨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다 포기하고 그만두고 싶은 날에도 오래도록 울며 기도하며 그렇게 한바탕 다 쏟아내고 나면 부끄럽긴 하지만 다시 나아갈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게 되곤 했습니다. 지난 일 년의 시간은 오랫동안 저를 올가매던 철벽과 위선을 내려놓게 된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랫동안 스스로에게 묻던 나는 왜 나일까? 나는 왜 나여야만 할까? 라는 질문에 이제는 답할 수 있게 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. 저는 여전히 흔들리고 때때론 두렵고 그래서 어느 날은 그냥 도망가고 싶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저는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. 너무나도 좋은 아빠 하나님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뢰합니다. 서툰 거 알지만 오늘도 그러고 싶습니다. 선교는 그저 낮고 비천한 곳으로 가서 제가 가진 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, 하나님의 선교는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먼저는 여러분과 저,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부터입니다. 나를 향한 사랑의 확신이 있을 때 그때야 비로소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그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, 그래서 이전에 저처럼 오래도록 헤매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과의 사귐에 있어 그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랜 시간 걸려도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끝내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 마음껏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